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빠 엄마 사랑해요. 우리 아미도 사랑해요.
저희를 믿고 항상 응원해주신 저희 아미 항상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 그쵸 못하겠어 뭐 같아서 제발 핑계 같은 건 삼가줘.
차라리 차라리 헤어지자고 해줘. 그 사랑이 사랑이 아니 내겐 그런 없어. 내게 마지막 선물해줘.
아 대박 진짜.
아 진짜 이게 1위라니! 1위라니!
내 입술이 이상해졌어. 제이홉이 바른 건데. 야 이거 닦으면 안 되냐? 이리 와!
정말 저희 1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아미 사랑해요. 진짜
사랑해요 진짜.
아니 참.
아 진짜 말도 안 돼요 진짜.
네. 진짜 이렇게 받을 줄 몰랐고.
아
진짜 놀랐어요. 아니
아, 저 깜짝 놀랐나 봐요.
와, 그래 지민아 얘기 좀 해봐.
자,
이때 잊지 못할 순간이다. 자,
내 생일 파티 같구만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생일 파티 같아. 아, 몰래 카메라 같아요.
와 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좋네.
고생했어 진짜 고생했다. <laughs> 우리 지민이 여기 방탄
방탄 지민이 없으면 안 됐어.
지민이 없었으면 1등 못했을 거예요 진짜로. 너무 고맙고.
나한테 울보라 하지 마요. 울보 지민이에요. 남자가 그 기쁜 마음에서도 울음을 컨트롤하는 그런 남자가 돼.
일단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열심히 연습한 게 그래도 헛된 게 아니구나 뭐 그런 생각도 들었고 앞으로는 얼마나 더 <laughs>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.
저도 한번 찍어줘.
이렇게 큰 선물 주셨는데 얼마나 더 열심히 해야 보답이 될까라는 생각도 했고요. 아 진짜 오늘은 못 잊을 것 같습니다. 진짜 평생 가장 행복한 날 중에 하루인 것 같아요. 진짜 감사합니다.